왜 안 오는 거야 도대체 이거. 아이.
아, 약해, 약해.
아, 왜 이렇게 추워?
아, 얘 감기 아니야?
야,
어, 여기 밑반찬이 잘 나오네.
아, 이 침 묻었지? 아, 나 감기 걸리면 안 된다고. 나 여자친구 때문에 이거 진짜 걸리면 안 돼.
왜 또 이래? 정신 차려?
아, 진짜 생겼다고. 아, 진짜 그런 표정 짓지 마. 아, 똑바로 말해. 뭐 먹었어?
이거랑 김치랑 이거랑 이거랑 아까 맨 처음에 이것도 먹었다. 이거랑 이거.
다 먹었어?
아,
그래, 그냥 같이 먹자. 내가 희생할게.
무슨 이생?
감기 옮기면 감기 빨리 낫는다잖아.
야, 잘 됐네. 너 그 회사 다니는데 뭐야, 또 김대리 그 짱나게 한다면서 너 그 사람한테 옮기면 되겠다, 야.
그래.
근데 그 월요일까지 언제 기다리냐? 너한테 옮기면 안 되냐?
아이, 우리 말고, 아이, 진짜.
아, 진짜 이씨.
아이, 아이.
오호호호. <laughs> 절대 아닙니다. 절대 아닙니다. 절대 아니에요. 이 감기는요, 바이러스 감염 질환으로 이 감염 이 일차에 바이러스 보유량과 밖으로 나간 양이 가장 많아지고 이후에 감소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해서 남에게 옮겨서가 아니라 나을 때가 돼서 나은 거죠. 절대 아닙니다. 감기를 제대로 막으려면요, 손 씻기와 같은 개인 위생관리, 규칙적인 생활과 식습관을 통한 면역력 관리, 그리고 적절한 실내 습도 유지가 훨씬 더 중요하답니다.
와, 어, 뜨거운 거 보니까 땀이 쫙 난다. 와.
아유, 더럽게. 물티스 좀 닦어.
어, 어, 이거 시원한 거 먹었더니 땀이 쫙 나네.
감기 걸렸을 때 일부러 땀을 내는 것은 오히려 몸을 더 지치게 할 수 있는 잘못된 방법입니다. 특히 열이 날 때는요, 이 땀을 내게 되잖아요. 그러면 오히려 회복이 늦어지고 탈수 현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미지근한 물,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가볍게 이불을 덮어서 휴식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
아, 그 땀 한번 쫙 빼면 이 감기 떨어져.
아이, 아니지. 그냥 소주 한 잔에다 고춧가루 탁 타가지고 마시면 그게 그냥 끝이. 소주 한 잔 할까? 어?
<laughs> 아, 그리고 이건 아우, 아니에요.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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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, 잘 먹었다, 야.
아, 잘 먹다. 얘는 안색이 더 안 좋아진 것 같냐?
땀 냈다가 이거 식으니까 더 추워질 것 같은데.
추워? 추우면 뭐 사우나나 갈래?
아, 뭐 사우나야.
맥반석에 식혜.
콜.
가자. 야, 사우나 가. 사우나 가. 땀 빼자. 가자, 가자. 아. 아, 야, 니들 괜찮냐? 아우, 나 감기 얼마나 봐.
나 죽을 것 같아.
어? 나는 감기 다 나았는데.